안녕하세요. 김Daniel입니다. 지금은 사도행전적인 시대가 아니라 종말론적인 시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은 지금의 시대는 선교나 전도를 중단하라는 그런 말씀이 절대 아닙니다. 지금의 시대는 목회자들은 자신에게 맡겨진 양떼들을 알곡 신자로 만드는데 휴거 신부로 단장시키는데 최선을 다하고 집중해야 할 그런 시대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저희 집안은 제가 신앙 삼 대이고 제 자식에게까지 벌써 신앙의 유산이 계승된 지 사 대째 되는 그런 크리스찬 집안입니다. 그런 제가 제 둘째 딸의 휴거 문제로 기도 중이라니까 의아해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 것 같더군요. 한 번 구원은 영원함의 구원은 결코 상실되는 것이 아니라는 그런 견해에 많은 사람이 동의하는데 그런 크리스찬들은 제가 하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아마 이해가 가지 않을 줄도 압니다. 제 둘째 딸이 불신자가 아니니까요. 이 말씀은 휴거 대상자가 되는 것이 그만큼 쉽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며칠 전에 구십팔 세 부친 생신이어서 고향에 다녀왔습니다. 세 번의 누님도 참석을 했더군요. 제가 만든 휴거에 관한 동영상을 세 분 누님께 들려주었습니다. 모두들 나름 신앙생활을 열심히 잘하고 계십니다마는 그동안 휴거에 관한 설교를 다니던 교회 목회자들로부터 거의 듣지 못한 그런 눈치를 보이더군요. 아마도 깨어있는 소수에는 한국교회 대다수 크리스찬들이 이와 같으리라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안타깝고 슬픈 현실이지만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경험담을, 제 체험을 간증으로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 말씀으로 이래 휴거된다 저래 휴거된다는 그런 근거 제시는 말씀 위주로 말씀을 강조하는 분들이 많이 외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그들에게 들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 체험을 통해서, 제 간증을 통해서 휴거 신부가 갖춰야 할 필수 요건은 과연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 깊은 회심을 통해서 거듭남의 체험을 한 사람입니다. 삼 년 이상을 거의 매일 울면서 아마 회개를 했던 것 같습니다. 지은 죄가 많아서 그렇게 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끌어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 너무나 고마워서 더 많은 눈물을 흘렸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는 한 달에, 그러니까 삼십 일에 십 일은 철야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제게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밤새 찬양과 기도의 시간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밤새 철야를 하고 나면은 영적인 희열이 너무나 커서 마치 심장이 터져버릴 것 같은 그런 경험도 저는 수없이 많이 했습니다. 기도의 응답도 수시로 주어지는데 신기한 것은 찬양을 많이 안 하니까 찬송가나 복음송, 씨씨엠송으로 기도의 응답이 많이 그 당시는 주어지더군요. 제가 사람으로부터 상처를 받아서 마음이 아파 그렇게 힘들어할 때는 다윗과 요나단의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그 찬양이 제 입에서 무의식 중에 저절로 터져나왔습니다.
그리고 현실 상황이 삶이 너무나 고통스럽고 힘들어서 마음이 낙심하고 연약해져 있으니까 운전 중에 갑자기 받은 복을 세어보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는 찬, 찬양이 갑자기 제 입에서 터져 나오기도 했습니다. 저는 평소 이 찬양을 부르지 않았기 때문에 이 찬양 앞부분이 생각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집에 와서 네이버 검색을 해보니까 그게 무슨 뜻인지를 몰라서 네이버 검색을 해보니까 앞 가사를 찾아보니까 바로 그 찬양이 무슨, 어떻게 성령께서 왜 그 찬양을 제게 주어진, 그렇게 응답으로 주어주셨는지, 그렇게 위로하셨는지 알겠더라고요. 그 가사 첫 번째 찾아보니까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 이 가사를 보고 제가 무릎을 쳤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세상 모든 풍파 때문에 내 마음이 약, 약해져서 낙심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성령께서 저를 위로해 주시는구나. 그동안 제가 받은 복을 세어보라는 겁니다. 지금도 그때 이를 생각하면 불꽃 같은 눈동자로 늘 지키시며 보호하시고 위로하신 보혜사 성령님의 은혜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영적으로 깨어있고 심령이 회개로 깨끗해져서 가는 단계, 즉 성화의 단계로 진입하고 진행되어 가게 되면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은 제 경험뿐 아니라 다른 이들의 간증을 제가 들어보았는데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이런 과정을 통해서 혼인예복이 준비되었느니라는 그런 성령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시, 실제 그 후에 세마포 혼인예복을 입은 제 모습을 볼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후에는 제 두 딸의 휴거 문제로 간절히 기도했더니만은 그때 기도의 응답으로 제가 받은 것은 큰딸은 휴거 합격자 명단을 보여주시는데 큰딸의 이름이 그 합격자 명단에 적혀 있더군요. 그런데 둘째 딸은 한 가지 문제가 해결되어야 된다는 그런 음성을 들려주시더랍니다. 그러니까 회개 과정을 통해서 심령이 깨끗해져서 성화가 어느 정도 진행되어지면은 밤에 잠을 자다가도 회개를 시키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찬양을 하기도 합니다. 꿈속에서 찬양하고 방언으로 기도하기도 합니다. 기도가 잠들면은 그렇게 기도가 연결되기도 합니다. 자면서도 기도를 한다는 겁니다. 그런 경험을 하지 못한 사람은 제가 이런 간증을 하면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아마 이해가 가지 않을 줄 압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자신이 그 죄를 지어놓고도 인식하지 못하는 그런 미세한 죄, 그런 죄까지도 성령님께서는 잠을 자는 중에까지도 그렇게 회개 기도 시키신다는 겁니다.
아직도 술, 담배 그런 문제로 고민하는 그런 크리스찬도 있는 줄로 압니다. 제 간증을 통해서 그런 술, 담배 그런 문제 정도로 구원이 뭐 될 수 있느니 없느니 그런 걸 따지고 논할 그런 차원의 문제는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아직도 세상적인 것과 단절하지 못하는 그런 생활하는 정도라면은 여러분은 휴거 대상자가 분명히 아닙니다. 당장 티비 드라마 시청이나 영화, 세상 노래, 그런 세상 미디어 게임 같은 그런 것들로부터 여러분 즉시 단절해야 합니다. 맛집을 찾아다니고 친구들과 만나서 수다를 떨 그 시간에 주님과 독대하고 그분과 깊은 교제를 하는 그런 시기를 가져야 합니다. 더블유씨더블유의 배도한 교회에 아직도 출석하는 크리스찬들이 이외로 많은 것 같습니다. 결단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휴거 신부로서 자격이 분명히 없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세상에 어느 신부가 간음을 해놓고 신부가 되기를 바랄 수 있을까요? 그것도 그 신랑이 예수님인데 말합니다. 그 신랑이 예수님인데 여러분이 정결하지 않고 어떻게 신부가 되기를 바랄 수 있습니까? 그것도 간음을 해놓고 말입니다. 더블유씨더블유에 가입 그런 배도한 교회에 다니는 것은 간음한, 간접적으로 간음에 동참하는 겁니다. 단 현재 한국교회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한국교회가 배도에 동참되는 이런 현 상태를 보면서 과연 하나님께서는 이 상태에서 모두가 휴거 신부로서 적합치 않을까? 아니면은 이 중에서도 소수는 휴거 대상자로서 그렇게 합격자 명단에 포함시키실 건가는 아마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선별하시리라고 생각해 봅니다. 이스라엘 결혼 풍습을 보면은 신부의 자격은 신랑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신부를 선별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성부 하나님께서 그 신부의 자격을 선별하신다는 겁니다. 아마 성부 하나님께서 신부의 자격을 엄격한 잣대로 선별하시리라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그 신부의 자격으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압니까? 여러분이 회개로 예수님의 보혈로 정결하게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정결하게 된 사람들은 바로 예수님의 신부가 될 자격이 주어진다는 겁니다. 즉 다시 말씀드린다면, 다르게 말씀드린다면, 다르게 표현한다면 성화의 깊은 단계로 진행된 사람은 누구나 휴거될 수 있다는 겁니다. 머리로 인식하는 그 정도를 가지고 자신이 구원받을 거라고 착각하는 크리스찬들이 너무나 많은 것을 봅니다. 머리로 인식하는 그런 믿음으로 구원받을 것으로 착각하며 종교생활하는 크리스찬들이 한국교회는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 현 상황에서 제 간증이 경각심을 일깨우고 깊은 회심으로 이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크리스찬들이 제 메시지를 듣고 한두 사람만 된다 해도 저는 너무나 기뻐서 춤이라도 덩실덩실 출 것입니다. 이번 제 메시지가 그러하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이렇게 외칩니다.
자, 이번에는 성화가 어느 정도 깊어지게 되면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눈물이 많아집니다. 이 말씀은 어떤 상황에서도 눈물이 많아진다는 그런 말씀이 절대 아닙니다. 제 지인 중에 어떤 사람은 길고양이를 그 사료를 주며 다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평소 부모님의 그 장례식에서는 눈물 한 방울 나오지 않아서 정말 민망하더라는 그런 간 얘기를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근데 자기가 주는 사료를 주는 그 길고양이 새끼 한 마리가 로드킬 당해서 죽는 것을 보고 며칠 밤낮을 통곡을 하며 울고 식음을 전폐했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런 눈물은 분명히 잘못된 눈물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눈물이 많아진다는 것은 이렇게 눈물이 많아진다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신앙적으로 눈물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찬양을 할 때, 그리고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예수님을 생각할 때 죄에 대해서 회개하면서 그렇게 눈물이 많아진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성화가 깊어지면 영적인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꿈이나 환상이 보여지기도 하고 성령님의 세미한 음성이 들리기도 합니다. 기도 응답이 쉽게 이루어지는 것을 체험하기도 할 겁니다. 어떤 것은 그리고 급박한 것은 즉시 생각만 해도 바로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집니다. 바로 이루어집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형식을 갖춘 기도가 아니라 그냥 대화식으로 짧게 그냥 주님과 대화만 해도, 그런 기도만 해도, 그렇게 생각만 해도 금방 이루어지는 체험도 저는 수없이 많이 했습니다. 꿈이나 환상의 음성으로 미래가 보이기도 하고 계시가 주어지기도 하는 시기가 바로 이 시기입니다. 단 이 과정에서는 자신이 영적으로 영적인 상태에 따라서는 그 보여지는 미래 환상이나 꿈이나 그 계시가 음성이 굴절되거나 자신의 생각 같은 불순물이 섞여서 그렇게 보여지기도 하니까, 그렇게 들려지기도 하니까 자신이 보는 것이 자신이 듣는 것이 백이라고 장담하고 그렇게 단정 짓는 것은 위험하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최소한 그리고 성화가 진행되어서 어느 정도의 단계가 되면은 이 정도 영적인 현상은 누구에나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라는 겁니다. 축사나 신유나 권능을, 능력을 행하는 그런 어, 은사는 이와는 약간의 차원이 다릅니다. 그런 성령의 능력의 행함은 그 어떤 사명이 주어진 사람에게나 아니면 역할의 필요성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고, 꿈이나 환상이나 음성을 듣는 정도는 성화에 힘쓰게 되면 누구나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영적인 현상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화가 깊어져서 심령이 깨끗해지면은 예수님을 꿈이나 환상으로 실제 직접 뵐 수가 있습니다. 전 세 번이나 직접 배웠습니다. 그리고 두 번은 간접적으로, 그러니까 카드에 새겨진 예수님의 모습, 그리고 카톡 메인 사진에서 예수님의 성화를 그렇게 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다섯 번 본 적이 있습니다. 신앙적인 꿈이나 환상이 이런 시기는 수시로 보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그만큼 자신의 영이 성령으로 충만한 상태, 즉 심령이 깨끗해지니까 보여지는 그런 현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런 영적 지수가 구십 이상으로 항상 유지하게 되면 성경을 읽을 때 예수님 천국 영생 십자가 보혈 이런 글자만 보아도 심장이 뛰어오르고 가슴이 벅차오르며 영적인 희열이 복받쳐 오르는 그런 체험도 아마 할 수 있을 줄 압니다. 찬양을 하는데 천국의 모습을 표현한 그런 가사, 그런 보혈, 뭐 회개 이런 찬양을 하게 되면은 눈물 때문에 그 찬양을 채 다 부르지도 못하는 그, 그런 경험도 여러분 아마 하실 수 있을 줄 압니다. 너무 기뻐서 주체하지 못하고 통곡을 하기도 합니다. 영적인 기쁨이 너무나 크면은 실제 통곡을 합니다. 슬퍼서 눈물만, 슬퍼, 슬픈 상황에서만 눈물을 흘리는 것이 아니라 너무 기쁘면은, 영적인 기쁨이 너무나 크면은 너무 기뻐서 통곡을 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저도 항상 이런 상태는 아니지만 수시로 이런 상태로 가는 경우가 흔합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비록 이 세상에 살지만은 이 땅에서 이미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산다는 말씀의 의미를 여러분도 체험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실제 구원받은 성도라면 당연히 이래야 하는데 제가 하는 이런 간증 정도는 사실 너무나 흔해서 간증거리로 그렇게 소개하기도 사실 부끄러워야 합니다. 그리고 실제 저는 사실 이런 간증을 하는 것이 사실 부끄럽습니다. 너무나 하찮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더 큰 간증을, 더 큰 체험을 한 것을 간증을 해야 하는데 사실 이런 간증을 해야 하는 것이 사실 부끄럽습니다. 그러나 휴거 신부가 되려면은 회개가 필수해야 하고 회개를 통해서 정결하게 되면 그리고 성화로 깊은 단계로 들어가게 되면 이런 현상이 보이고 그렇게 해야만 휴거 신부로 자격이 주어진다는 것을 소개하는 과정에서 이런 간증도 해봅니다. 지금은 휴거에 집중해야 할 그런 시대입니다. 휴거에 올인해야 할 시대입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의 가족 구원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보기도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제 메시지를 목회자가 듣는다면은 자신에게 맡겨진 양떼들을 알곡 신자로 만드는데 휴거 신부로 단장시키는데 지금부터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만큼 예수님 공중강림 즉 휴거가 우리 앞에 임박해 있습니다. 깨어나서 근신하면서 기도하며 휴거 신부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은 제 간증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감사합니다.